아빠 어디 갔어?
아빠 어디 갔지? 주한이 어린이집에 가자, 엄마랑. 가자. 아이고, 또. 응, 주한이 어린이집에 가요, 엄마랑. <laughs> 아이고, 이뻐라.
에휴, 아빠가 어디 갔어?
어디 아빠 회사 갔어? 회사. <laughs> 주한이다.
차 조인해서.
어, 차 조심해야 돼. 엄마, 앞에 봐봐, 앞에.
아.
아빠 줄게요, 이따가.
나무니, 나무니, 나무니.
<laughs> 남은 주한이 하원했어요. <laughs> 남은이.
나무니, 나무니, 나무니.
아, 자, 두 개.
<laughs>
이거 하나 두 개.
이거 방송 보고 다 된장국만 먹으러 오는 거 아니야? 고기보다 더 아, 국물이 진짜 이거.
응, 자. 이거 하나 들고 있다가 먹어. 좀 이따가 먹어.
이게 있으면 네, 맞아 맞아.
알았지?
야, 술도 안 먹는 거. 그래서 처음에 좀
야.
아이 컨택하고 웃었어. <laughs>
어, 할아버지하고 눈 마주치고 웃었어?
야, 주한아.
음식을 먹으면서 또 그냥 뭐 저도 전문가는 아니지.
주한아, 거울 보는 게 좋아? 주한아, 주한 양말 신는 거야? 응? 응? 주한이 혼자 신을 수 있어? <gasps> 우와! 우와, 주한이 아빠 양말 신었네? 멋지다, 주한아.
이게
몰라, 저기로 갔어. 일로 온다. 우와! 와, 주한아! 우와! 우와! <laughs> 우와, 재밌어, 주한아. <laughs> 오, 이렇게 떨어져. 갔어. 아! <laughs> 주한아, 이렇게 넣으면 여기 위에 공 봐봐. 위에. 위에 올라가. 위에. 어? 아이고. 아하하하. 아하하하. 아하하. 아이고, 어떡해. 아이고, 아이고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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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우와! 나 잡고 있어. 아! 우와!
아니야. 우와. <laughs> 어, 저것도 좀, 저거 몇 살 이상 될 것 같은데? 아, 주한이 온다. <laughs> 우와, 잘한다, 주한이 잘한다. 우와, 우와, 나왔다. 우와, 우와, 잘하네.
잘 잡네.
우와. <laughs> 아, 귀여워. 주한아, 재밌어? 우와, 주한아, 공 넣으면 위로 올라가, 공이. 주한아. 와, 공 올라간다. 이거 봐봐. 내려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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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내려온다. 와, 내려왔다. 와. 우와. <laughs> 돌려야지 가는 거 아니야? 와, 돌려, 돌려. 우와. 아, 잘한다. 잘하네. 아. <laughs> 아. 재밌지? <laughs> 잘하네. 주한아. 주한아. <laughs> 아, 아니, 아빠 따라가, 아빠 따라가, 아빠 따라가. 아빠 따라가요. 아. 우와, 우와.
우리 버튼 누르면 내 거 빼고 앞에 있는 다른 사람이 빙글빙글 돌아가는 총이에요. 어디?
주한이 보고 있어.
상어가 없어? 상어, 상어가 안 보여?
뭐해?
어.
너 아빠 상어 잡아볼게.
아빠가 상어 잡아준대.
이거 뭐? 어.
어, 상어다. 기상어다. 기상어.
와.
잡아봐. 어, 주한아, 아빠가 잡았다. 와, 아빠가 잡았어.
이게 뭐야?
기상어 잡아, 기상어. 기상어 잡아.
고기 다 먹고.
고기 잡아봐. 응, 잡아, 기상어.
뭐?
우와, 잡았다.
잡아봐. 주한이야 잡어.
주한이가 물.
오, 주한이 잡았다, 주한이 잡았다, 올려봐.
우와, 잡았어, 잡았어.
주한이 잡았어, 올려봐.
우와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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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떨어졌다.
아! 아이고, 놓쳤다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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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아유, 놓쳤다. 다시 잡아봐.
어, 주한이 잡았다, 잡아. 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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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
조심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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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.
오, 우와!
우와, 잡았다.
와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?
이거 물고기야.
아, 물고기, 와, 주한이가 잡았어, 박수.
아, 우와, 여기다. 우와. <laughs> 맛있어, 주한아? 뭔 김을 저렇게 꼭꼭. 맛있지, 김.
할머니하고 둘이 김으로 배 채우자.
음? 김이 맛있어, 김이. 김 진짜 맛있어.
주한아. 아유, 잘 먹네. <laughs> 맛있지, 주한아, 국수.
어? 이거 엄마가 해줘요.
아유, 맛있어. 음, 맛있지. 호로록. 오, 맛있다. 맛있어요? 국수 맛있어, 주한이? 꼭꼭 씹어 먹어, 꼭꼭.
또 집어주세요.
또 집어줄까요? 짠. 옳지. 우유 잘 먹네. 주한이가 해봐.
음, 어머.
응.
<laughs> 우와, 우와, 잘한다. 다시 해봐, 다시.
어? 어디 갔어?
어디 갔어? 어, 엄마 여기 하나 줄게. 여기 하나 줄게, 주하나.
안아줄게.
응, 이걸로 해봐. 저거 있다. 엄마 꺼내줄게. 꽂고. 얘 당겨봐. 슛! 우와, 잘한다. <laughs> 거기서 할 거야, 주한이? 오, 오, 우와! 멀리 날아갔다, 주한아. 또 해봐. 주한이 진짜 잘한다. 주한아. 우와, 우와!
다시 해볼게.
아, 다시 해봐. <laughs> 우와, 엄마 신겨주는 거야? 근데 발이 안 맞는데, 주한아.
이것도
우와, 주한아. 엄마 발. <laughs> 고마워.
방귀 냄새.
고마, 발냄새 난다고? 엄마 발냄새 안 나는데?
방귀 냄새.
주한이 방귀 꼈어?
이거 방귀 떴어.
아, 진짜 방귀 꼈구나.
왜?